형 스타일인데 그냥 부담을 갖지 마요.
형 아, 부담!
존재 자체가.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뭐라고?
아, 부담! 아니,
부담을 들었던 거야?
여러분, 우리 캐럿들 CG 한번 처리해주세요. 아, 부담으로. 브이라이브 관계자분들이
약간 몇 톤 막 이렇게 써가지고.
예. 브이라이브 관계자분들이 예.
이렇게 써가지고.
브이라이브 관계자분들이 잘했어. 저희 아까 한 0.02초 잠깐 정정해. 아, 부담!
그때 이해 못했지. 이해했지.
네. 브이라이브 관계자분들이 이것도 끝나고 나서 이거 굉장히 재밌게 또 편집을 해주시고 아, 너무 기대드리고.
CG 또 넣어주실 것 같아요. 네. 기대드립니까?
마무리 멘트 이거 네, 자 이제 진짜 마무리. 진짜 마무리. 자, 준영이.
자, 다시.
네.
진짜 엔딩 멘트 할게요.
네.
오늘 야식이 햄버거.
아,
뭐야? 아, 햄버거. 뭐 내가 뭐라고 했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더 해줬어야 되는데.
아, 부담. 자, 우리 뒤에 형이 도와줘.
이거 마지막이잖아, 마지막이잖아. 부담.
야. 아, 마지막이라서 부담 많이 되세요? 문준희 씨가 하나만 골라주세요. 부담. 진짜 부담 많이 됐지만 그래도 하나만 골라주세요.
준이 간다.
준영 간다. 형 부담 느끼지 마라. 부담 갖지 마라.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쟤 왜 저래? 부담 가졌다 저.
부담 가졌다.
형 부담 가졌다.
부담 가졌어.
야, 좀 허세 뿌리면서 하라고.
아유, 지금 준영 빨리 자고 싶어서 부담.
오. 부담 부담 오랜만에 부담 한 번만.
부담.
아, 부당하다.
다미는 어떻게 됐나, 다미? 부담이가 손녀야, 걔가.
손녀야?
걔가 손녀야. 또 둘째 아들.